한국어의 기원은 정확히 알려져 있지 않지만 알타이 제어와 관련이 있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고대 한국어는 고조선, 부여, 고구려, 백제, 신라 등의 여러 고대 국가에서 사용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한자를 빌려 쓰는 이두, 향찰 등의 고유한 표기법이 사용되었습니다. 이는 한국어의 문법과 어휘를 기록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고대 한국어는 기원전부터 10세기까지의 기간을 포함합니다. 고려시대 918-1392에는 한자가 공식 문서와 문학에서 주요하게 사용되었으며 한국어는 구어로 주로 사용되었습니다. 1443년에 세종대왕과 집현전 학자들이 훈민정음을 창제하여 1446년에 반포했습니다. 훈민정음은 오늘날의 한글로 한국어를 표기하는 데 혁신적인 도구가 되었습니다. 조선시대 1392 1900총에는 한글이 점차 보급되었으며 특히 16세기 이후로는 문학과 일상생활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17세기 이후 한글은 서서히 확산되었으며 실학자들과 민중들 사이에서 널리 사용되었습니다. 한글 소설과 가사 문학이 이 시기에 많이 창작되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어휘와 문법에서 많은 변화가 일어났으며 특히 외래어와 새로운 표현들이 많이 도입되었습니다. 근대 한국어는 17세기부터 19세기까지의 기간을 포함합니다. 이 시기는 한글의 확산과 언어 변화가 두드러진 시기였습니다. 일제강점기 1910-1945 동안 한국어는 억압받았고 일본어가 강제로 사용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시기에도 한글을 지키기 위한 노력이 계속되었습니다. 1945년 광복 이후 한국어는 다시 공용어로 자리 잡았으며 한글은 공식 문서와 교육에서 주요하게 사용되었습니다. 특히 남북한의 분단 이후 남한과 북한의 한국어는 약간의 차이를 보이게 되었습니다. 한국 정부는 한글날을 제정하고 한글의 보급과 표준화를 위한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현대 한국어는 정보기술의 발달과 글로벌화로 인해 많은 외래어와 신조어가 도입되고 있습니다.